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존불 반야심경 제일 탄, 이 탄, 삼 탄을 왜 기도를 모셔야만 하는가를 지금부터 제일 탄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모시는 이유를 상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인천 상천불사 사막불교대학 유튜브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불자 여러분, 하늘 위에 하늘에서 내려주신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염불수행 정진 기도를 모실 때 하늘 위에 하늘의 문이 열릴 것이며 중생들의 전생, 금생, 업보업장이 소멸하여 소원성취를 이룰 수 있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은 스페인 포르투갈 여행 중에 성당마다 성모 마리아님과 예수님이 모셔진 성당에 미륵부처님을 모시는 의식을 갖추면서 간절한 생각과 간절한 마음으로 이 성당에 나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한 분도 빠짐없이 전생 금생의 업보업장이 소멸되어 도솔천 내원궁 용화세계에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는 간절한 기도를 모시면서 가는 곳곳마다 성당에 미륵부처님을 모시는 의식을 가짐으로써 스페인에서 일주일 기도를 마치고 포르투갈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박 육 일 동안 성당에 미륵부처님을 모시는 기도를 모시고 포르투갈 여행을 마치고 포르투갈 국경을 넘을 적에 가이드가 창밖을 내다보라고 하여 창밖을 내다보는 순간 하늘 위에 하늘에서 내려오는 연등에 글씨가 쓰여져 내려오는 것을 받아 쓴 것이 미륵존불 반야심경이며 상천불사 해월 동수 스님께서 스페인 포르투갈 수행 중에 이루어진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전세계 사부대중 여러분과 함께 연달아 반복적으로 염불수행 정진 기도를 모신다면 전생, 금생, 업보와 업장이 소멸하여 깨달음을 얻어 해탈열반하여 도솔천 내원궁 용화세계에 탄생을 하리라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내가 원하고 발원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각 나라 나라에서는 하늘 위에 하늘에 천신제를 모시고 땅에 산신제를 모시고, 모시고 바다에 유황제를 모시면서 복과 덕을 쌓는 기도를 모실 때 시간 시간 초초마다 업보와 업장을 소멸할 수 있는 미륵존불 반야심경 기도를 모실 때 소원성취하리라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지금 관세음 보살님의 기도와 지장보살님의 기도와 약사기도를 모시는 것은 무언가 발원하고 소원성취를 이루기 위해 기도를 모신다면 이것은 기복신앙과 맹신을 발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옛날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못 살고 못 먹고 살 때는 우리 조상님들은 관세음보살님의 기도와 지장보살님의 기도와 약사기도를 모시는 것은 자식들이 잘 살기를 발원하고 자기가 소원성취를 이루기 위해 관세음보살님의 기도와 지장보살님의 기도와 약사 기도를 모시, 모셨지만 지금은 못 먹고 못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관세음보살님의 기도와 지장보살님의 기도와 약사기도를 모셔서는 안 된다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하지만 관세음보살님의 기도와 지장보살님의 기도와 약사기도를 모시지 말라는 것은 아니며, 지금 현 시대는 다음 생을 위해 업보와 업장을 닦는 복과 덕을 쌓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모시는 시대이며, 업보와 업장이 소멸이 된다면 무엇이든 이루어진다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이 제일 탄 미륵존불 반야심경 기도를 모시는 이유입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제이 탄도 마찬가지로 미륵존불 반야심경 기도와 왜 모셔야만 하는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의 사상에서는 미륵존불 반야심경 기도를 모셔 소원성취를 이루려면 미륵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율법은 시골에서 농사짓는 농부의 생각과 농부의 마음과 농부의 행동과 같이 노력하고 노력하여 기도를 모실 때 업보와 업장이 소멸하여 소원성취를 이룰 것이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면서 성인보다 먼저 믿어야 할 네 가지 율법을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첫 번째로 나 자신을 먼저 믿으라는 것이며, 이것은 내가 존재함으로써 극락과 천당과 지옥이 있고 부처님과 하느님과 성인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나 없이는 그 무엇도 없다는 것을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나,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윗대선망 부모님과 먼저 조상님을 믿으라는 것이며, 조상님이 없이는 나라는 존재도 없다는 것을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성인들이 집필해 놓은 법화경, 화엄경, 금강경, 신약성서와 구약성서와 같은 성서를 성인들께서 집필해 놓은 것을 잘 섬기라. 이것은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모든 성서들은 이때 선사님들이 집필해 놓은 것들이며, 우리는 지금 조상님들이 집필해 놓은 것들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으며, 기도를 모실 때 이것을 미륵부처님께서 너도 부처여 나도 부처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행동이 바뀔 때 네 번째로 나를 찾으라는 것이 미륵부처님의 사상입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이와 같이 모든 종교들은 자기의 업보업장이 닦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신도님들이 기도를 모시면서 참회하고 참회를 하면서 발원할 때 개신교와 천주교는 천당과 천국을 갈 것이며, 미륵부처님의 사상에서는 도솔천 내원궁 용화세계의 탄생을 발원하는 업보업장을 소멸하는 미륵존불 반야심경 기도를 모시는 이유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제일 탄, 제이 탄을 수행정진 기도를 모실 때 깨달음을 얻으리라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삼 탄도 미륵부처님께서 설하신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왜 기도를 모셔야만 하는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특정 종교만 하늘 위에 하늘에 계신 하느님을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니며, 개신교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며, 천주교는 성모 마리아님을 모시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면서, 동유럽에서는 알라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며, 미륵부처님의 사상에서는 하늘 위에 하늘을 다스리는 최고의 왕이신 제석천왕님을 미륵부처님 사상에서는 제석천왕님을 하느님으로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저 들판에 살아 숨쉬는 풀 한 포기도 하늘을 섬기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 조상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미륵부처님의 사상에서는 모든 종교를 추월하여 하늘 위에 하늘에 계신 제석천왕님을 하느님으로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업보업장을 소멸하는 미륵존불 반야심경 염불수행 정진 기도를 모실 때, 시간 시간 초초마다 기도를 모실 때 하늘 위에 하늘의 문이 열릴 것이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지금부터 끊임없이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연속적으로 기도를 모시길 바랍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연속적으로 기도를 모실 때 자기가 지은 죄와 업보업장이 소멸될 때 발원하고 발원하는 소원성취를 이룰 것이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제일 탄, 이 탄, 삼 탄을 자세하게 미륵존불 반야심경에 대해서 왜 모셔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